전판에 클리어를 하긴 했지만 프로토스 한 판 더해서 빌드를 한번 제대로 가다듬어 볼게요. 그리고 지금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목숨이 날라갔기 때문에 내가 타워를 팔아달라고 한 거지, 만약에 혹시나 시청자분들이 저보다 빨리 진행을 했는데 목숨이 남아있다? 그러면 그냥 클리어 해버리셔도 됩니다. 님들도 즐겨야죠. 자, 프로토스를 하고 아까 처음에 그 스카웃을 지어놓고 시작했던 게 굉장히 악수였단 말이에요. 좋지 않은 수였다는 거죠. 그 말인즉슨 처음에 이제 zealot 같은 거를 좀 배치를 해야 돼요. 그리고 zealot을 위쪽에 배치하고 dragoon을 아래쪽에 배치하는 그 배치 구도가 굉장히 좋았고 마음에 들었단 말이에요. 그게 좋아 보여요. 좋아요. zealot 한 마리 정도면은 제가 딱 원하는 정도로 딜 조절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아니네요. 근데 1미네랄 정도는 흘려도 되니까. 다 잡아버리겠는데 이거 zealot? 위치가 너무 좋은데? 아씨. 2미네랄 손해봤고요 지금까지. 좋아. dragoon을 언제 추가할 것인가. zealot과 dragoon의 비율을 어느 정도로 미네랄 먹었죠? 먹었지. 어느 정도로 가져가면서 진행을 할 것인가. 강화 zealot이 나왔으니까 더 안 지어도 되겠지? 아우, 너무 센데? 3미네랄 손해. 너무 센데 지금 강화 zealot이라서. 이거 좀 하나 정도 흘려주면, 오, 너무 너무 흘렸는데? 이건 dragoon을 지어야겠네요. 안 그러면은 못 잡음. 때려 죽였죠? 그렇지. 라이프를 흘리지 않는 게 훨씬 더 중요하죠. 1미네랄 정도보다는. zealot이 먼저 선행되어야 될 것 같고, 울트라니까. 여기는 미네랄 먹어줬으면 좋겠는데 다 잡아버렸네. 아, 지금 너무 세다 딜이. zealot을 좀 과하게 지었네요. 강화 zealot도 있었는데. 오케이, 이거 흘렸다. 나이스. 5미네랄 good. 지금부터 미네랄 안 흘리는 거 되게 중요하겠죠? 다 먹어줄 수 있나? 이거 dropship이라서 dragoon이 설마? 먹어줬고. 업그레이드 50미네랄. 업그레이드 효율이 좋긴 해요. 프로토스는 한 20%씩 올라간단 말이죠. 비싸지만 좋다는 거.
자, 유닛을 또 대비를 해줘야 되는데 어쩔까? 질럿 한 마리 정도는 늘려줘도 괜찮지 않을까? 이거 타격 횟수 때문에 괜찮겠지? 커세어로 때리면은 잡힐 듯? 미네랄 뽑아주고 30 미네랄. 이거 상황, 이거 미네랄 먹었어야 되는데 상황 봐가지고 써주도록 할게요. 지금 미네랄을. 아비터를 하나 지금 타이밍에 늘려놓는 건 어떨까? 125 미네랄. 괜찮은 선택이라고 보거든요, 저는. 8번. 일단은 비싸가지고 이게 되돌릴 수 없다 보니까 추이를 좀 지켜보고 괜찮을 것 같음. 아비터 짓고, 그리고 이제 투명 유닛을 19라운드에 나오는 걸 대비해서 옵저버 만들어야겠죠? 아, 강화 옵저버가 좀 떠주면 참 좋았을 텐데. 만약에 다크를 여기서 제거를 못하고 이 observer zone에서 제거를 못하면 뒤에다가 하나 더 지어야 돼요. 그래서 미네랄 좀 아껴야 되고. 네, 이런 느낌이죠. 미네랄도 잘 먹어주고 있고요. 이제는 dragoon을 조금 늘려주면 되지 않을까? 근데 업그레이드도 좀 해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타격 횟수 대비를 해야 되나? 이거 곤란하네. 이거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타격 횟수? 일단 옵저버 타격 횟수, 업그레이드, 공업. 타격 횟수를 대비할 게 아니면 공업이 제일 좋은 선택이긴 해요. 그래, 공업을 하고 미네랄 먹어줘라. 마음 맛있고. 질럿을 먼저 좀 늘려놓을게요. 먼저 약간 1.5대 1? 그 정도 비율로. 그러니까 질럿을 1.5배 드라군에 약간 그 정도 비율로 지어주도록 할게요. 드라군이 어쨌든 간에 지상 공격이 같이 되는 유닛이니까.
어우, 센데. 게임 진행 속도도 나쁘지 않고요. zealot을 하나 추가. 강화 zealot nice. 강화 zealot이 2마리. 데미지는 24 곱하기 2. 한 요쯤에다가 또 observer를 지어서 강화 observer가 뜨기를 좀 바래봐야겠는데요. 당장에 observer를 미리 짓는 건 좀 아쉽긴 한데 여기다가 하나 짓죠. 어우, 나이스. 흘릴 뻔. 아비터 사거리가 꽤 기네요. 여기 지금 corsair 요 위치 아니면 요 위치에 observer를 지어야 되거든요. 근데 강화 observer가 나왔을 때 대비하면은 여기가 훨씬 좋아요. 근데 지금 당장 observer를 필요로 하는가? 욕심이에요. 그 시야를 메꾸고 싶다는 그 욕심 때문에 여기에 지금 빨리 observer를 짓고 싶은 건데 냉정할 수 있어야 돼요. 맛있고 zealot을 또 이제 늘려주고 dragoon을 또 늘려주고 업그레이드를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Dragoon 한 마리만 마지막으로 짓고서 이제 공업을 투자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아비터가 효자임. 24마리나 잡았어요 벌써. 이렇게 뒤에다가 놔뒀는데도. 이제 공업을 위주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물량 꽤 많이 해놨고 타격 횟수 40회 뭐 다크아칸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당장에는 안 나오니까 일단 딜을 올리면 다 해결이 되지 않겠나. 방어력도 높고요.
맛있고. 32라운드가 공중이 엄청 빡세거든요. 근데 타격 횟수를 대비하는 라운드는 37라운드인가? 좀 그랬던 것 같아서 당장에는 딜만 올리면 될 것 같아요. 공업을 하는 게 낫지 않겠나. 그래서 좀 이제 딜이 좀 충분히 확보됐고 물량이 필요하겠다 싶을 때 그때부터 dragoon을 여기 이렇게 쫙 가득 채우게 되면 아까처럼 그러면 이제 안전빵 되겠죠? 진행이. 근데 강화 dragoon이 한 마리도 없다는 거. 대신에 이번에는 스카웃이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라 아비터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상이 흐르게 되더라도 아비터가 잘 잡아주죠. 요런 차이가 있어요. 아, 잠깐만, 업글부터 하려고 그랬는데 그나마 강화 dragoon 나와서 이득이긴 합니다. 공중이 세요. 32라운드. 공중 세죠? 내가 더 센가 혹시? 누가 더 세지? 하하하하, 내가 더 세네. 이거 이제 observing에 대한 욕심을 좀 부려야 될 때가 됐나요? 투명 유닛이 좀 많이 나오네요. 업그레이드 34라운드고, 어? 타격 횟수 큰일났다. 이거 대비를 안 하고 있었거든요. 지금 미네랄도 방금 다 써버리는 바람에 공중 타격 횟수 60회. 이거는 좀 이거 안 되겠네요. 이거는 이거 흘리겠네. 이거는. 아, 잡을 수 있는 것만 잡으려고 이제 점사를 하긴 했는데 뭐 그나마 많이 안 흘렸습니다. 34라운드가 타격 횟수가 많이 필요했군요. 근데 제가 업글을 멈추고 유닛을 뽑았으면 막아졌을까? 살짝 의문이 들기는 해요. 일단 dragoon을 먼저 늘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zealot 요 정도면 충분해요. dragoon도 지상 공격이 되기 때문에 지상 타격 횟수를 dragoon으로도 극복을 할 수 있어서 업글 아직 한 번 남았고, 일단 지금은 당장은 물량을 늘려놓는 게 좋지 않겠나. 방금 타격 횟수에 대한 타격을 조금 크게 입었기 때문이기도 하고. 오, 방어력 50짜리 드론 업글부터 해야 됐네요. 오케이. 하지만 업글부터 해야 되나? 업글부터 해야겠다. 업글부터 합시다. 미네랄은 근데 자연스럽게 진짜 잘 먹어준다. 프로토스 사기긴 한 듯. 이게 이래서 푸사기 푸사기 하는구만. 다리님 어서오세요. Hi. 시민 써서 미네랄 받고 받은 걸로 업글. 나이스. 이제 dragoon만 그냥 계속 보충을 하면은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죠? 그리고 여기 그래, 강화 옵저버. 그렇지! <laughs> 여기 강화 옵저버 떴으니까 이 옵저버는 필요가 없어졌어요. 따라서 그냥 팔아버림. 그냥 미네랄화 하는 게 낫고요. 이제 dragoon을 이제 계속 추가해주면 될 것 같아요. 어이, 딜이 너무, oh shit. 타격 횟수가 문제긴 하네. 오우, 흘린 게 거의 대부분 타격 횟수를 흘린 거거든요. 공중 타격 횟수란 말이죠. dragoon을 늘리는 수밖에 없는데 사실상. 네, 프로토스라서 dragoon을 이게 그렇다고 100원짜리 스카웃을 지을 수는 없다 보니까 dragoon 많이 늘려야 되는데 이게 물량 늘리는 게 좀 늦었나 보네요. 업그레이드를 빨리 했나? 그렇다고 뭐 지상이 안 흐르는 것도 아니고, 그 지상이 안 흐르지, 그러니까 지상이 어쨌든 흐르니까 이 zealot이 너무 많았다라는 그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물량은 지금 글쎄요, 잘한 것 같은데 다 막아내기는 힘드네. 물량과 업그레이드 그리고 유닛 구성 비율 뭐 다 좋았던 것 같은데 강화 유닛이 그냥 잘 안 떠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은 두 마리밖에 없죠. 강화 zealot도 세 개밖에 없고.
미네랄도 좀 안 썼어요. 그리고 요 미네랄은 먹기가 좀 힘들어 보이죠? 지금부터는 미네랄이 좀 비싸기 때문에 먹어줘야 되는데 20미네랄인가 줄 거거든요. 25미네랄인가 20미네랄인가 많이 주는데 이거 지금 입구 컷을 해버리고 있기 때문에 이 미네랄을 못 먹으면 계속 이 미네랄에 대한 스노우볼이 쌓여가지고 스노우볼이 눈덩이 마냥 불어나가지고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이 앞으로 이제 몇 라운드 남진 않았지만은 42라운드니까 한 7라운드? 7, 8라운드 동안 20미네랄을 못 먹으면은 100몇 미네랄이잖아요. 드라군 3마리 정도 차인데 먹어줬으면 좋겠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라이프를 흘려서는 또 안 되기 때문에 유닛을 늘리긴 해야 돼요. 괜히 한두 마리 이거 20미네랄 먹겠다고 안 늘렸다가는 목숨이 다 날라가 버리면 또 그게 또 큰일이라서 뭐 지금 당장 이제 막아질지 안 막아질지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강화 드라군 한 마리 추가. 이러면 지금 당장 너무 센 게 아닌가? 그리고 아비터를 하나 뒤에다가 또 추가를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이따가 그 47라운드였나요? 그 공중이 나오는 거를 생각해가지고. 와, 방어력 50짜리 드론 다 흘리고. 진짜 무지막지하긴 하네, 이 드론은. 와, 무지막지하네요. 방어력 50짜리 드론이었기 때문에 질럿을 많이 늘려놨다고 한들 의미가 없었고. 오우 씨. 오, 그냥 지금 그냥 약한데요, 제가? 이게 강화윤이 눈발이 안 좋은가 봐. 그냥 약해요. 그냥 흘린 거죠, 지금? 강화 아비터는 일단 떠줬고 자리가 좀 안 좋긴 하지만 이 타격 횟수 애들을 무난히 막아낸다고 하면은 그냥 약한 거예요, 제가. 강화 유닛이 안 떴다는 뜻이고, 만약에 타격 횟수 애들을 마구마구 흘려버리게 되면은 제가 미네랄을 많이 못 먹었다는 거예요. 초반에 너무 세게 진행을 해가지고 흘리는 거 보니까 미네랄을 많이 못 먹은 듯. 아니면은 요 미네랄 도박이 잘 안 됐다는 거죠. 업그레이드는 끝났고 오히려 전판이 좀 더 잘 진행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오케이, 그나마 요게 뜬 게 강화 아비터라 가지고 요거는 또 잘 막아주네요. 오버로드도 잘 막아주고 있고.
요 미네랄 못 먹겠는데? 근데 이제 어차피 48라운드라 48, 49, 50 해가지고 3번 먹을 기회가 있는데 20, 20, 20 해가지고 60 미네랄이거든요. Dragoon 한 마리 그리고 뭐 zealot 한 마리 정도 더 얹으면은 그 정도 가능한 양인데 미네랄을 먹어주면 어쨌든 좋죠? 먹었고요. 그리고 이번 판은 제가 속도 면에서도 제일 빨리 진행을 하고 있어요. 우리 시청자분들 포함. 저그로 하는 분들은 다 고통받고 있는데 <laughs> 이게 맞나? 이거 가디언 디버로 이거 맞아요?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딱 봐도. 강화 dragoon nice 4마리. 확실히 뒤쪽에다가 그 스카웃이 아니고 아비터를 배치하니까 지상이 흘러도 안심, 공중이 흘러도 안심. 그러면 소고기 그 자체예요. 입에 넣으면 녹아버려. 안심되네요, 아비터가. 어? 안심. <laughs> 안심. 당황하지 말고. 안심해. 괜찮아. 전판에 어쨌든 목숨 한 개로 깼는데 이번 판에 이제 안 흘리면은 목숨 세 개로 깨는 거니까 어쨌든 결과는 더 좋을지도. 게다가 1등이죠? 뭐 그 타워 팔아달라고 부탁도 안 했어요, 이번 판은. 좋네. 지금 하고 있어요. Hi. 다 잡았는데요?
프로토스는 dragoon이 진짜 좋네요. dragoon이 그냥 얘가 너무 만능이라서 얘로 잡기 힘든 방어력이 높거나 막 그런 애들을 이렇게 공격력 자체가 높아버리는 이런 아비터 같은 유닛을 활용해서 뒤에서 그냥 그 짬처리? 그 정도 느낌으로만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 전방에서 그냥 조져버리는 이런 배치가 좋아 보이네요. 그 다음에 zealot으로다가 타격 횟수를 좀 도움을 받고. 요거네. 프로토스 쉽네요. 어려울 줄 알았는데. 끝.